배움의 도는 밝음에 있는디 밝은 덕이고 재친민하며 엄에 백성과
아따, 이게 어이씨 깝깝하구만.
친함에 있으며 재지 어지선이니라. 지극한 착함에 그침에 있다. 와, 엄마 읽긴 읽었는데 아따 깝깝하네. 이것은 분명히 거래입니다.
그래, 참 잘 생각했다. 선이니라. 큰 배움의 도는 밝은 덕을 더욱
말고 환 무지이냐라.
저것이 무엇이냐?
나가 남을 알아주지 못함을 걱정.
내 공부 시간이야 이놈아. 누가 내 오른 뺨을 치거든 왼 뺨도 내주거라. 무슨 말인 줄 아느냐?
그것이 무슨 말인데요?
용서하라는 말 아니냐 이 개놈아.
아따, 순상님 말 어떻게 느자구 없이 한대요.
용서를 이렇게 비유한 사람은 예수 이전에는 없었다.
아.